어, 이제 통계. 우리 경우의 수가 있고, 경우의 수. 경우의 수에서는 순열, 조합, 이항정리 이렇게 했었어. 이항정리. 어? 정리. 그래서 어, 순열에는 뭐 원순열 같은 것이 있는 경우에 순열, 중복순열 이런 거 했었고, 조합에서는 중복 조합 했었고, 그 다음에 이항정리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확률 했다고. 확률. 확률은 이제 처음에 뭐 수학적 확률, 기하학적 확률, 뭐 통계적 확률, 그 다음에 확률의 덧셈 정리, 곱셈 정리, 조건부 확률, 독립시행의 확률 이런 거 했었다. 그 다음에 이제 통계 단원이죠. 통계. 통계도 둘로 나눠져 있어요. 통계는 확률 분포 단원하고, 그 다음에는 통계적 추정 단원입니다. 통계적 추정. 이게 둘이 합쳐서 한 한 문제나 이 정도 나올 거야 아마. 둘이 합쳐서 확률 분포가 나오든가 통계적 추정이 나오든가. 사실 이과는 범위가 많기 때문에 어, 적분 통계에서 적분 통계에서 한 일곱 문제에서 여덟 문제 나온다고 치면 확률 통계에서 확률 통계에서 세 문제에서 네 문제 나오는 거거든. 음, 세 문제에서 네 문제 나오는 건데, 그러면 중복조합은 무조건 하나 나와요. 중복조합이 무조건 나오는 이유는 요 전 교육과정에서는 안 들어있었던 거거든. 요번 교육과정에 너네가 배우는 교육과정에 새로 추가된 단원이기 때문에 안 내면 의미가 없어지는 거야. 그걸 되게 의식을 하더라고. 그래서 중복조합 문제는 빠지지 않고 나와. 그 다음 이제 여기 확률, 확률, 확률 중에서 한 문제씩 나오든가 아니면 두 개만 나오든가 그런 거야. 오케이? 근데 이제 확률은 무조건 나와. 확률은. 확률은 무조건 나와. 그러니까 여기 두 개에서 한 개씩 나오든가 아니면 한 개만 나오든가. 이런 단원 되시겠다. 근데 여기 단원이 사실은 요 앞에가 더 어렵고 여기 뒷부분은 별로 어려운 게 없어. 오케이? 긴장할 필요 없고. 확률분포 뭐 배우냐면 이산 확률분포랑 그 다음에 연속 확률분포, 요거 두 개를 배워요. 이렇게 배우는데 이산 확률분포가 뭔지 배우고 그 다음에 이항분포를 배우지. 이항분포. 이항분포는 이산확률 분포의 일종이야. 연속 확률 분포가 뭔지 배운 다음에 가장 많이 쓰이는 정규 분포를 배운다. 정규 분포. 오케이? 음. 앞에 있는 차례 보면 돼. 지금 차례. 앞에 여기, 여기, 여기 차례 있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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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찾아보면 확률 분포에는 이산확률 변수, 이산확률 분포, 이항분포 이렇게 배우고, 연속 확률 변수를 배우고 연속 확률 분포를 배우고 정규 분포를 배우는 거예요. 그 다음이 이 통계적 추정이야. 통계적 추정. 통계적 추정은 모평균의 추정과 모비율의 추정 이렇게 두 개를 배우는 거야. 간단하게 차례를 봐도 알겠지만 용어가 아주 복잡해요. 용어가 자체가 느낌이 아주 그냥 어려운 느낌을 팍팍 주는데, 수학 단원 중에서 가장 발음하기 어려운 단원이기도 하지. 아주 정규분포와 표준편차, 표준정규분포 뭐, 뭐 이런 거 막 발음 혀 짧으면 발음이 잘 안 돼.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배워나갈 거고, 여기까지 배우면 끝이야. 끝. 진도 끝. 이렇게 되는 건데, 통계적 추정은 아 이건 이과에는 거의 안 나와가지고 항상 진도 나갈 때마다 고민이지. 이걸 할 거냐 말 거냐. 음. 봐서 다음에 해당 이 통계적 추정은 이 시험 범위도 구월부터 들어가가지고 구월부터 이 통계적 추정이 시험 범위예요. 모의고사에 안 나와. 일 학기 동안. 일 학기 동안은 확률까지만 나와. 통계 자체가 구월달 돼서야 처음으로 모의고사 범위에 들어간다. 뭐 지금 해놓으면 해놓고 또 한동안 계속 안 하면 또 까먹어요. 이거는 그냥 공식 몇 개로 그냥 문제 푸는 거라서 항상 고민인데, 확률 분포는 해놔야 된다. 정규 분포까지는 무조건 한다. 자, 먼저 확률 변수 용어 정리부터 시작해야 돼요. 확률 변수. 확률 변수라는 건 뭐냐면 어떤 사건, 사건의 결과를 수치화 시켜놓은 거야. 오케이? 숫자로 바꿔놓은 거라고. 주사위를 던져서 나오는 애 수를 확률 변수 x라 하자. 그럼 x는 뭐뭐뭐 가질 수 있는 거야? 일, 이, 삼, 사, 오, 육 가질 수 있지, 그치? 동전을 세 개 던졌을 때 나오는 앞면의 수를 확률 변수라고 하자. 라고 하면 그 확률 변수는 앞면의 개수니까 영, 일, 이, 삼을 가질 수 있는 거지, 그치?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그래서 우리가 미지수를 잡는 거야. 미지수는 미지수니까 우리 마음대로 잡으면 돼. x라고 잡아도 되고 y라고 잡아도 되고 z라고 잡아도 되고 뭐 a라고 잡아도 되고, 뭔 말인지 알겠지? 확률 변수는 우리 마음대로 잡는 건데 대부분의 경우는 확률 변수는 large x로 설정을 한다. 오케이?
자, 확률 변수라는 건, 어, 뭐 여긴 뭐 더 복잡하게 나왔는데 어떤 사건의 결과를 수치화 시킨 거야. 확률 분포라는 건 말이지, 확률 변수 x가 취하는 값과 그 값에 따른 확률을 표로 정리한 걸 우리가 확률 분포라고 그래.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볼까? 동전을 두 개 던졌다. 그럼 나오는 앞면의 개수를 x라고 하면 말이지, x값은 뭐뭐 가질 수 있어? 앞면의 개수 몇 개부터 몇 개까지 나올 수 있어?
영, 일, 이.
영, 일, 이 나올 수 있지. 영 개 나오든가 한 개 나오든가 두 개 나오든가. 그치? 그럼 여기다 이렇게 쓰는 거야. x가 여기 위에 있는 애들은 이제 x라고 할 때 x 값을 가질 확률을 이렇게 밑에다 쓰는 거지. 이게 뭔 말인지 알겠어? 여기는 어, x가 영일 확률이 오는 거야. 확률 변수 x가 영일 확률. 동전 두 개를 던졌는데 앞면의 개수가 빵 개일 확률. 여기는 x가 일일 확률이 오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여기는 x가 이일 확률이 오는 거고, 여기가 이거지, 그치? 그러면 영 개일 확률이 몇이야?
사분의
음, 사분의 일. 한 개일 확률은 이분의 일, 두 개일 확률은 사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그치? 자, 이러한 분포, 각 사건별로 확률이 어떻게 분포하는지를 나타낸 게 확률 분포고, 요 표를 확률 분포표라 그래. 확률 분포표. 비슷한 거를 옛날에 했던 적이 있어. 도수 분포표. 도수 분포표라는 말 들어봤나? 우리 중학교 때 통계 단원에서 배웠었는데, 뭐, 뭐 시험을 봤다. 몇 점부터 몇 점까지 몇 명, 몇 점부터 몇 점까지 몇 명 이렇게 될 때 뭐 계급값이 어쩌고 평균이 어쩌고 이런 거 했었지, 그치? 여기 단원에서도 정확하게 똑같은 걸 한다. 대신 대상이 확률이라는 거야. 뭔지 알겠지? 자, 밑에 있는 개념 체크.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져 나온 눈의 수의 합, 나온 눈의 수의 합을 x라고 하자. 그러면 이게 확률 변수래. 그럼 x가 가질 수 있는 값은 어디부터 어디까지일까? 나온 눈의 두 수의 합은 어디부터 어디까지? 이부터 십이까지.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까지 될 수 있는 거야. 만약에 이거를 표로 만든다면 이렇게 되겠지, 그치? 이렇게 해가지고 착착착착착착착착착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밑에다 확률을 다 구해주면은 그게 확률 분포 표가 되는 거다. 알겠니? 응.
자, 다음, 다음 용어. 이산 확률 변수와 확률 질량 함수. 확률 변수는 두 종류가 있어요. 이산 확률 변수랑 연속 확률 변수가 있어. 두 종류가 있어. 연속 확률 변수. 이산은 뭐야? 이산. 이산 들어간 단어 혹시 아는 거 없나? 요즘, 어, 요즘 신문에 많이 나오지.
이산가족.
이산가족. 오늘 만난다 그랬나? 내일인가? 오늘인가? 내일인가? 이산이 무슨 뜻이야?
떨어져 있는.
떨어져 있는 거야. 떨어져. 확률 변수가 변수 값들끼리 서로 떨어져 있으면 이산 확률 변수야. 떨어져 있다? 그럼 일하고 이는 떨어져 있는 걸까요? 붙어 있는 걸까요?
떨어져 있는.
얘는 떨어져 있는 거야. 일하고 이 사이에 실수가 무수히 많지, 그치? 아, 그럼 떨어져 있는 거야. 오케이? 확률 변수가 이렇게 정수값 또는 유리수값 이렇게 띄엄띄엄 띄엄 띄엄 셀 수 있는 만큼 띄엄띄엄 띄엄 개수로 존재하면은 이산 확률 변수라. 뭔 말인지 알겠지? 반대로 연속 확률 변수는 어떤 변수가 범위값만을 가지는 거야. 범위값만. 어떤 특정 하나의 값을 가질 수가 없는 경우. 예를 들어서 수직선상에서 어떤 실수 하나를 택한다라고 했을 때 이런, 이런 거지. 이러면은 어떤 실수 하나를 딱 택하는 건 불가능하고 그 실수가 어느 범위 안에 존재하는 경우만 있단 말이지. 이런 것들은 연속 확률 변수라고 해. 예를 들어서 신생아의 몸무게, 아기가 태어났어. 그럼 아기의 몸무게가 삼 킬로그램일 확률, 이런 거 구할 수 있을까? 이론적으로 불가능, 이론적으로. 왜냐하면 우리가 사용하는 키, 몸무게, 뭐 넓이, 뭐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근사값이잖아요. 그치? 근사값. 우리가 요 막대기 길이를 자로 잰다고 쳐보자고. 요 막대기를 자로 잰다고 쳐. 그럼 우리가 이 막대기 길이, 정확한 길이 알 수 있나? 모른단 말이지. 우리는 눈금을 대충 대가지고 음, 이 정도구만 하면서 근사값을 쓴단 말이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그러니까 어떤 실수값 하나를 딱 정하는 건 불가능해. 그러니까 어떤 아기의 몸무게가 정확하게, 응? 어? 근사값이 아닌 정확하게 실수, 뭐 삼 킬로그램일 확률 이런 거 없단 말이지. 그치? 이런 건 구할 수 있어. 이 점 구 킬로그램에서 삼 점 일 킬로그램 사이일 확률, 이런 걸 구할 수 있단 말이지. 그게 확률 변수 x가 특정 실수값을 가지는 게 아니고 범위값을 취할 수밖에 없는 이런 확률 변수를 연속 확률 변수라고 한다. 오케이? 확률 변수가 연, 연속 확률 변수면 연속 확률 분포라고 하고, 확률 변수가 이산 확률 변수면은 그냥 이산 확률 분포라고 그래요. 뭔 말인지 알겠어? 용어는 그냥 용어일 뿐. 확률 질량 함수. 아, 함수인가요? 함수 아니야. 확률 질량 함수는 여기 말은 그냥 빼버려도 돼. 그냥 확률이야, 확률. 오케이? 근데 어, 이산 확률 분포에서의 여기 확률 값들을 확률 질량 함수라고 이름을 붙이는 거야. 오케이? 확률 질량 함수. 어, 연속 확률 변수에 해당하는 확률은 확률 밀도 함수라고 하는데, 얘도 이거 지워라 그냥. 확률이야, 확률. 뭔 말인지 알겠지? 어, 요거 확률을 확률 질량 함수라고 하는 거야. 저기 있지? 피엑스가 엑스와이면 피아이. 얘를 이산하면 X 확률 질량 함수라고 하잖아. 확률이다, 확률. 자, 확, 함수라고 붙인 이유는 우리가 확률을 구하는 공식 같은 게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야. 공식을, 공식이 있으면 확률 질량 함수라고 해요. 공식이 없으면 그냥 확률이라고 하고. 자, 넘어가서 대표 유형 해보자고. 구십삼 번. 열 개의 제품 중에 불량품 세 개가 들어있다. 이 중에서 세 개의 제품을 택할 때 나오는 불량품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gasps> 그럼 X는 뭐부터 뭐까지 나올 수 있어? 몇 개 뽑는다고? 세 개를 선택한대. 그냥 세 개. 그럼 나오는 불량품의 개수는 몇 개부터 몇 개까지 쓸 수 있냐?
영 개, 세,
영 개부터 세 개까지 쓸 수 있지? 그래서 영, 일, 이, 삼 이렇게 쓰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각각의 확률을 다 구해. 영 개일 확률. 영 개일 확률 어떻게 될까? 열 개 중에 세 개를 뽑는데 정상만 세 개를 뽑는 거야. 그러니까 열 개 중에 세 개를 뽑는데 정상, 정상 몇 개야? 일곱 개지, 그치? 일곱 개 중에서 세 개를 뽑는 거지. 요게 여기 올 확률인 거야. 알겠니? 그럼 이건 뭐야? 열 개 중에 세 개를 뽑는데 불량이 한 개만 있는 거야. 불량이 한 개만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 육 씨 이? 다음은 육 씨 이 곱하기 불량은 세 개라니까 세 개 중에 한 개 이렇게 뽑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니? 이런 식으로 표를 이렇게 채워주시면 되겠다. 근데 확률 분포표를 만들 때 주의할 점이 있어. 주의할 점은 여기가 언제나 다 더하면 일이 돼야 된다. 오케이? 왜냐? 확률 변수가 뭐 뭐 뭐 뭐를 가질 수 있으면 이거 말고 다른 거는 안 가져야 되지, 그치?
그렇다는 건 여기 있는 영, 일, 이 확률 변수 값이 이, 이 것들이 합치면 전체 경우가 된다는 거야. 전체 경우. 요 확률 더하기 요 확률 더하기 요 확률 더하기 요 확률 하면 전체 경우의 확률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밑에 다 더하면 몇이 돼야 돼? 언제나 백 퍼센트 일이 돼야 된단 말이지. 만약에 내가 확률 분포표를 만들었는데 밑에를 다 더해서 일이 안 되면 내가 잘못 구한 거야. 뭔가 빼먹은 거야. 뭔가 빼먹었든가 뭔가 더 했든가. 뭔 말인지 알겠지? 확률 분포라고 하는 거는, 확률 분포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다. 확률만 잘 열심히 구해주시면 되고요. 이런 것도 마찬가지야. 전부 다. 일단 x가 가질 수 있는 범위가 뭔지를 생각한다. x가 가질 수 있는 범위가 뭔가. 그 다음에 각각의 확률들을 다 구해본다. 그 다음에 밑에 있는 확, 구해서 나온 확률들을 다 더해본다. 더하면 일이 돼야 된다 이거지. 자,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진 시행에서 나오는 두 눈의 수의 차, 나오는 두 눈의 수의 차를 우리가 확률 변수 x라고 해보자. 그럼 x가 뭐뭐뭐 가질 수 있어? 차야. 빼기 한 게 아니야. 차는 영, 일, 이, 삼, 사, 오, 육은 안 되지.
영, 오,
빼서 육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영이 나오는 것부터 오가 나오는 것까지 있는 거야. 여섯 가지 종류가 있는 거야. 이게 전체 경우의 수야. 전체 경우의 수니까 여기 확률을 다 구해서 더하면 일이 나와야 된다. 영이 나올 확률은 어떻게 돼? 주사위 두 개를 던지니까 전체 경우의 수는 몇 개? 두 개를 던지면 전체 경우의 수는 서른여섯 개. 그치? 맞아? 그 다음 두 눈의 수의 차가 영인 경우의 수는 몇 개?
여섯 개.
여섯 개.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다 만들으라는 거야. 이해돼? 확률 못 가면 그러니까 확률 분포를 당연히 할 수가 없어. 확률, 확률은 당연히 또 경우의 수를 구할 수 있어야 돼. 경우의 수부터 확률, 여기 확률 분포까지 쭈루룩 다 이어진다. 통계 단원이 그나마 조금 앞에 거랑 관련이 없다면 없을 수도 있는데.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음, 다음! 확률 질량 함수의 성질 해볼까? 확률 질량 함수의 성질? 뭐 간단한 거야, 이것도. 확률 질량 함수의 성질? 질량 함수란 단어는 없애버려도 된다 그랬지? 이거 확률의 성질이랑 똑같아. 확률의 성질. 확률의 성질. 당연히 영하고 일 사이지, 그치?
확률의 모든 합이야. 이거 일인 것부터 n인 것까지 모든 확률을 다 더했다 이런 뜻이야. 당연히 일이 되는 거고. 자, 어떤 확률 변수 x가 요 값부터 요 값 사이가 될 확률은 어떻게 할 거냐 이거지. 그러면은 얘는 엑스아이부터 엑스제이 사이에 확률 변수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 각각의 확률들을 다 더해주면 돼. 예를 들어 여기서 어, 어 지웠나? 영, 일, 일, 이, 삼, 사, 오 있는데 문제에서 이렇게 내버린 거지. 확률 변수 x가 이부터 사까지의 확률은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물어봤다고 치자고. 그럼 어떻게 한다고? 이일 확률하고 삼일 확률하고 사일 확률을 더해주면 된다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지? 이게 이산 확률 분포에서의 확률 질량함수. 확률 값들이 다 이렇게 따로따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어떤 범위에 들어올 확률을 구하라 하면 그냥 그 범위에 들어가는 확률들을 그냥 다 더해주시면 되겠다. 알겠니? 개념 체크 문제 한번 볼까? 확률 변수 x를, x의 확률 분포를 표로 나타내면 오른쪽 그림 같다. 뭔지 몰라, x가. x가 뭔지 모르는데 x는 영, 일, 이, 삼을 가진대. <clears throat> 근데 각각의 확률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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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타난대. 응? 응? A가 있네? A는 뭐야? A는 뭐야? 구할 수 있어. 왜냐하면 얘네들을 다 더하면 몇이 돼야 되니까? 일이 돼야 되니까. 근데 얘네 육분의 일, 육분의 일 더하면은 삼분의 일이네, 그치? A도 삼분의 일 돼야 되네. 이런 거야, 이런 거. 이게 무슨 뜻이라고, 이거? 이게 무슨 뜻이라고? 괄호 안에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라고. 음. 확률 변수가 일이 되든가 삼이 되든가 할 확률을 한 거야. 어떻게 하면 돼? 일이 될 확률하고 삼이 될 확률을 더해주면 된다. 간단하지, 그치? 왜냐면 여기 있는 애들은 배반 사건이거든, 전부 다. 배반 사건이야. 일이면서 삼일 확률 따위는 없단 말이지. 오케이? 그러니까 그냥 둘을 더해주기만 하면 돼. 자, 이게 무슨 뜻이라고? x가 이보다 작을 확률. 확률 변수가 이보다 작다라고 하는 사건들이 일어날 확률이란 말이지. 뭔 말인지 알겠어? x가 이보다 작은 건 어떤 경우야, 어떤 경우야?
영, 일.
요거, 요거지, 요거, 요거. 요거 두 개 더해주면 되는 거야. 알겠니? 어려워? 아, 하나도 안 어렵다. 하나도 안 어렵다.
자, 이런 문제가 실제로 나온다. 나온다. 확률 변수 x의 질, 확률 질량 함수가 용어가 어려워서 그렇지. 이 단어 대부분 애들이 공부 제대로 안 하고 시, 안 하고 시험 봐가지고 문제를 읽자마자 그냥 포기해. 뭔 소린지 모르거든. 근데 확률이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야. 확률이 이렇게 된다. large x 확률 변수가 x 값을 가질 확률은 k분의 x다. 근데 x 값은 일, 이, 삼, 사, 오다. 그 확률이 몇 개 있어? 확률이 몇 개 있는 거야 지금? x가 일, 이, 삼, 사, 오라니까? 그럼 확률 변수 값은 몇 가지가 있을 수 있는 거야? 다섯 가지가 있겠지. 일, 이, 삼, 사, 오. 확률도 다섯 가지가 있겠지. 뭔 말인지 알겠니? 얘를 표로 만들면 어떻게 될까? x는 뭐뭐뭐를 가질 수 있다고? 일, 이, 삼, 사, 오라고. 그럼 확률은 어떻게 된다고? x가 일일 확률은 몇이야? x가 일일 확률. 여기 x가 일 넣어야지, 그치?
K분의
어, k분의 일이야. 이일 확률은 k분의 이, k분의 삼, k분의 사, k분의 오 이렇게 되는 거야. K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어떻게 구해? 다 더하면 일이야.
아,
다 더하면 일이라고. 얘가 확률 분포니까. 그러면 K가 몇이 돼야 돼? 다 더하면 십오겠네. 십오. 아, 얘는 십오야. 십오. 상식 K는 십오. 자, 문제. X가 이 이상 사 이하. 일 확률을 구하라 이런 거야. X가 사 이상 이 이상 사 이하. 어떤 거야? 요거 세 개지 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렇게 세 개 더해주시면 되겠다. 어려워? 아유, 하나도 안 어렵다. 하나도 안 어려워. 확률을 구할 수 있으면 하나도 안 어려워. 오케이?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하는 거는 조금 새로운 공식들을 좀 익혀야 되기 때문에. 아이, 아무튼 좀 어렵긴 한데. 응? 잘 외우면 안 어려우니까. 다음 주 월요일에 또 계속해서 나갑시다. 복습 잘 해오시고요. 앞에 연습 문제도 안 푼 거 다 풀어오고. 빠이빠이.